고마우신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주님의 참 은혜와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데 행여라도 자격 있는 걸로 착각하지 않도록 깨달음의 은혜를 주시고, 정말 이렇게 자격 없고 조건도 안 되는 저희들 사랑해 주신 거 감사드리고, 정말 우리 주님의 은혜 사랑 없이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오늘도 덮어주시는 은혜, 우리의 죄악과 허물과 우리의 더러움을 덮어주시고 또 그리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이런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많이 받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씨가 춥습니다. 외부에서 참 생활하는 모든 분들 또 우리 하나님께서 잘 돌봐주시고 또 이런 추위도 잘 이겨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행여 우리 주변에 이 추위에 노출되어 있는 이런 소외되고 어려운 분들 없는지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얼마 전에도 포천에서 외국인 근로자가 참 얼어 죽었다고 하는데 참 이런 아픔이 우리 살아가는 이 땅에 또 생기지 않도록 저희도 이끌어 주시고, 정말 이 땅에 주님의 평화를 드러내는 일에 우리 쓰임받는 또 우리 성도들의 삶과 또 오늘 하루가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9장 49절에서 50절입니다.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제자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떤 특권의식, 엘리트의식, 이런 것은 우리 제자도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은 우리 열심 있는 성도들이 좀 귀담아 들었으면 사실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 한국교회가 참 주목해야 되는 좀 이런 본문인데요. 뭐 제 설교를 우리 뭐 한국교회가 듣는 것은 아니니까 우리 열심 있는 성도들이 좀 마음을 열고 귀 기울여서 들으면 좋겠습니다. 우월감 있죠, 우월감. 사실 저도 이렇게 새벽 기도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보면 새벽 기도를 안 하는 교회, 또 안 하는 목사님들도 참 많더라고요. 저는 이제 그런 거 보면서 제 안에 좀 이렇게 우월감이 있는 좀 그런 모습을 사실 발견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사실 이렇게 우리 교회가 뭐 새벽기도 하고 제가 새벽에 이렇게 말씀 뭐 이렇게 준비해서 전하고 하는 이 자체도 사실 은혜죠, 은혜. 하나님의 은혜죠. 우리가 이렇게 봐야지, 이거를 어떤 뭐 나의 의지나 이런 걸 생각해가지고 내가 우월감을 가지면 안 되는 거죠. 우월감은 항상 배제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와 같은 모습이나 행위가 아닌 자들에 대해서 배제하게 되고, 그것은 적극적으로 비난과 비판, 조롱의 모습으로 나오게 되는 것이에요. 교회가 정치 참여를 하냐 안 하냐 가지고 서로가 비난하고 비판하고, 또 선교를 더 적극적으로 하냐 안 하냐 이런 걸 가지고 우리 비난하고 비판하고, 이것이 인신공격으로까지 가고 그러죠. 근데 이런 것은 사실 복음적이지가 않습니다. 절대 그런 것은 아니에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잘 보면 우리 비난하고 비판하고 하기에 사실은 충분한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러나 예수님은 비난하고 비판하고 그러지 않았어요. 오히려 용서하고 품는 모습이죠. 그래서 백부장이 말하기를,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왜냐하면 수많은 이 십자가 처형을 진행했지만 모두가 다 거기 달린 사람들 비난하고 비판하고 저주하고 이런 모습이었는데, 예수님 그러지 않거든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서는 이럴 수가 없다, 이런 모습이죠. 십자가는 충분히 비난하고 비판할 수 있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 복음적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비난하고 비판하고 조롱하고 이런 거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인데, 비난하고 비판하면 이런 것이 무너지는 거죠. 교회는 공교회성입니다. 우리 개신교는 다 개별적인 교회인 것 같지만 우리 교회 정치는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전체적으로 볼 때 교회는 하나이죠. 그래서 큰 교회, 작은 교회, 사실 이런 거는 이렇게 구분하는 거는 그런 용어로 이건 뭐 올바른 것은 아니죠. 다 주님 안에서 하나인 거죠. 그런데 비난하고 비판하면 이런 공교회성이 무너지는 것이에요. 물론 건강한 비판, 또 특정 사안에 대한 비판은 우리가 건전하게 필요합니다. 코로나 상황 속에서 교회들이 자폐적인 모습으로 나가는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비난과 비판을 하면서 이것도 건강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건강하게 회복시키는 것이 필요하죠. 그런 모습에서 비판은 가능하다는 것이에요. 반드시 대안을 제시해야 되는 것이고요. 모든 비난과 비판은 항상 대안을 제시해야지, 그러지 않고 몰아세우기만 한다. 뭐 어떤 개인이든 뭐든 너는 그래서 안 된다. 막 비난하고 비판하고 그 너의 잘못이다. 그래서 이제 건강한 대안을 제시하고 출구를 제시하고 이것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우리가 비난하고 비판하는 거는 사실은 자신의 우월성을 확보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다르다, 이런 것이 있죠. 자신의 정체성을 강화하고 자신을 정당화하는 것이에요. 사실 들어가 보면 이 뿌리는 교만입니다. 교만. 우리가 타자를 비난하고 비판하고 하는 이 뿌리는 사실은 교만이에요. 저도 이제 뭐 비난하고 비판하고 뭐 했죠. 뭐 하기도 했고 또 때로나 하기도 하고 막 그렇지만, 이렇게 멀리 하려고 하는 이유는 사실은 사람을 세우지 못합니다. 우리 교회는 뭐 우리 한국 교회도 그렇고 우리 좋은나무교회도 그렇고 사실 사람이 자산입니다. 사람을 세워야만 되죠. 어느 공동체든지 비난하고 비판하고 이런 속에서는 사람을 세우지 못합니다. 엘리트 세습이라고 하는 책인데 미국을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그런데 거의 우리 한국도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거기서 말하는 큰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엘리트를 키운다, 어떤 특권층을 키우는 그런 공동체는 반드시 무너진다는 것이에요. 반드시 무너지고, 근데 무너진 이유가 뭐냐면 그 엘리트 그룹은 이제 그 안에서 이 엘리트 그룹 밖에 있는 자들을 비난하고 비판하고, 네. 굉장히 엄격하게 나가죠. 엄격. 근데 엄격이 확산되면 억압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 속에서 사람을 세우지 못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공동체는, 이 엘리트 공동체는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걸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크로아티아 출신의 신학자가 있습니다. 미로슬라브 볼프라고 하는, 크로아티아라고 하는 나라에서 신학자가 참 나왔다는 자체가 굉장히 참 주목할 만한데, 근데 뭐 그거보다도 이분이 이야기하는 거, 굉장히 강조하는 게 뭐냐면 이런 비난과 비판의 이런 분위기, 이런 거, 이제 사람들이 이런 데서 막 배제를 하지만 이렇게 배제하지 않으려면 우리가 붙잡고 주목해야 되는 게 용서라는 거예요. 용서. 예수님의 십자가 절대적으로 용서죠. 용서. 우리가 누군가를 막 코너로 몰고 그의 잘못을 막 들춰내고 그러면서 우리는 달러, 뭐 지금 이 제자들이 지금 그런 거잖아요. 특히 요한이 예수님의 수제자인데 저 사람들이 막 귀신 축사하고 막 그런데 우리하고 함께하지 않는다. 그냥 저 사람은 잘라야 된다 이거죠. 이게 특권의식, 엘리트. 근데 이것이 아니고 이게 품는 거예요. 품는 거. 예. 사실 우리가 다 어디에 소속되잖아요. 소속되면 누군가를 배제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게 이 마음의 바운더리를 넓혀야 됩니다. 용서라는 거는 그런 거죠. 소위 말하는 그릇을 넓혀야죠. 한순간에 우리가 막 넓어지는 게 아니죠. 작은 그릇이 한순간에 막 대접, 큰 그릇이 이렇게 우리 마음이 넓혀지는 것이 아니고요. 계속해서 넓혀야죠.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심방을 참 많이 다녔습니다. 그래서 저는 심방을 하면서 사람에 대한 이해가 깊어졌어요. 그래서 저는 참 감사했습니다. 육체적으로는 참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이 집 다니고 저 집 다니고 또 좀 더 깊숙이 들어가죠. 목사다 보니까 마음을 열고 이러면서 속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속사정을 이야기하고 이러면서 아, 우리 사람이 이런 거구나. 제가 경험하지 못했던 많은 것들을 듣고 보고 이러면서 사람에 대한 이해가 깊어졌습니다. 이렇게 바운더리를 넓혀야 돼요. 특별히 이제 우리는 뭐 각각의 이런 뭐 훈련의 어떤 그 도구는 다르지만 이제 우리 할 수 있는 대로 책을 좀 많이 읽어야 됩니다. 책을 제가 강조하는 것 중에 책을 읽으면 거기에 타인의 경험을 우리가 내 경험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우리가 마음의 바운더리를 넓혀 제자도는 절대로 엘리트 의식이나 특권 의식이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 가는 것이고 내가 이렇게 열심 내는 이 자체, 내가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가 된 거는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의 모습인 것이지 나에게 어떤 조건과 자격이 되어서 되어지는 것은 아닌 것이죠. 항상 우리는 함께 가야 되는 것이다. 이런 거 우리가 붙잡으면서 오늘도 주님의 뜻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